원산지 확인 및 원산지 증명서 제출에 관한 설명인데요. 여기서 잘못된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자, 원산지 여러분 판정 기준과 원산지 증명서가 아주 중요한 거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첫 번째 지문은 원산지를 확인해야 할 물품을 수입하는 자는 수입 신고 전까지 원산지 증명서 등 관계 자료를 세관장에게 제출하고 확인받아야 한다. 여러분 너무 상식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신고 전까지 제출해야 되겠죠. 두 번째 지문은요. 원산지 허위 표시, 오인, 혼동 표시 등을 확인하기 위하여 세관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증명서를 제출해야 한다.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법령을 모른다 하더라도 상식적인 지문이고요. 통합공고는 개별법을 통합해 놓은 것이지요. 무역 관련 개별법, 식품위생법이라든지 약사법이라든지 의료기기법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법령을 요건만 통합해서 공고한 것이죠. 자, 통합공고에 의하여 특정 지역으로부터 수입이 제한되는 물품은, 여러분 통합공고는 제한되는 사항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요. 원산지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다만 현품의 원산지를 표시한 물품은 원산지 표시가 면제된다고 그랬는데요. 현품의 원산지 표기 유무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원산지 증명서 제출을 요구할 때는 현품에 표시가 돼 있느냐 되지 않았느냐에 상관없이 원산지 증명서를 당연히 제출해야 되고요. 과세가격이 15만 원 이하인 물품 또는 개인에게 무상 송부된 그러한 물품은 제출이 면제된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잘못된 문제입니다.